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잡고 물어보는 겁니다. 어떠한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대개의 사람들은 비슷한 답을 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마 제 생각은 열 명 중에 거의 아홉 명, 열 명 정도는 이 대답을 하지 않겠는가 생각하는 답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뭐 여러분도 틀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다시 묻는 거예요. 뭐 대부분이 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변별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묻기를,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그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질문들에 대한 답들이 쫙 나눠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나누어지지만 그래도 모아보면 또 거의 비슷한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답이 무엇이냐면 조건이 갖추어지면 행복해질 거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돈을 가지면, 또는 취직을 하면, 좋은 대학에 입학을 하면, 승진을 하면, 건강하게 되어지면 내가 행복하게 될 겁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이겁니다. 물론 그 말이 뭐 의미 없다는 얘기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가치 없다는 얘기를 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꾸 조건을 따져서 이야기를 한다 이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다 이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나는 괜찮은 사람인 거예요. 원래 종자가 괜찮은 사람인 거예요. 근데 지금 괜찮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은요, 그 조건이 안 맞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조건 몇 가지가, 내가 간절히 소망하는 조건 몇 가지가 채워지게 되어진다면 나는 그 조건들을 가지고 누구보다 부럽지 않게, 남부럽지 않게 멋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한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은 지금까지 인류에 살아왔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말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답을 하냐면 항상 지금보다 조금만 더, 지금보다 조금만 더, 그렇게 조금만 더 갖는 상황과 환경이 조금만 더 개선되어지는 그런 것들을 소망하며 사는 겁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어떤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조금만 더 아니겠어요? 뭐 되면은 조금만 더 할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늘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안 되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겠습니까? 이게 안 되는갑다.
이게 틀린 건가 봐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렇게 항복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항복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거에 해당하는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실제인지 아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냥 저도 뭐 어디서 주워 들은 이야기니까 여러분도 뭐 어디 가서 확인한다든가 그런 어, 뭐 시간 낭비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나폴레옹이 러시아를 정복하려고 프랑스의 대군을 거느리고 러시아를 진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 진격한 나폴레옹, 작은 거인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거인이 러시아 정벌에 실패를 한 거예요. 프랑스 대군이 거의 전멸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프랑스에서는 난리가 났죠. 이, 이 나폴레옹이 왜 졌을까 하고 살펴봤더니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는 겁니다. 나폴레옹이 그 프랑스의 대군을 거느리고 러시아를 정복하기 위해 겨울에 겨울산을 넘어가는데 러시아 뭐 춥지 않겠어요. 군사들이 막 힘들다고 난리를 치고 못 가겠다 그러니까, 아, 이 산만 넘어가면은 저기 러시아에 왕궁이 있을 것이고 그 왕궁에 가면은 정말 너희들이 갖고 싶은 모든 것들이 다 있다. 그러니 조금만 용기를 내서 걷자 해가지고 그 군사들을 막 독려해가지고 이 산 정상에 탁 올라섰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폴레옹이 한 유명한 말이 있죠. 이 산이 아닌가벼. 뭐 다 아시는 이야기인데 웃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거기서 절반이 죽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폴레옹이 다시 대군을 거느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옆에 산을 기어 올라갔다 이건 아니겠습니까? 또 다시 독려한 거죠. 이번인 진짜야. 이번만 넘어가면은 어? 반드시 그 멋있는 산이 있, 어? 러시아의 그 벌판이 있을 거야. 힘을 냅시다 해가지고 올라가서 정상 위에 서서 한 유명한 말. 두 번째 말. 아까 그 산이 맞는가벼. 예. 항상 그런다는 거예요. 이번이 아니면은, 이번이 틀리면 다른 거를 하고 싶고, 이게 안 되면 아 이게 안 되는 거야. 조건이 채워져서는 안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조건이 아닌가 봐. 그러면 다른 조건을 채워봐야지. 그 조건이 아니면 또 다른 조건을 채워봐야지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상황과 환경만 탓하는 거예요. 이게 안 되기, 이게 없으니까 안 돼. 내가 부모에게 물려받은 게 없어서 안 돼. 내가 배운 게 없어서 안 되고, 내가 나이가 들어서 안 되고, 다 어떤 상황과 환경 때문에 내가 갇혀서 괴로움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더라 이겁니다. 그것만 개선되어지면 될 것 같은 이런 이야기는 성경에도 등장해요. 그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유명한 이야기지만 그래도 이 이야기는 해야 됩니다. 그 이야기에 등장하는 탕자는 분명히 가지고 있는 생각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아버지를 떠나서도 잘 살 수 있다 이겁니다.
단 몇 가지 조건만 채워지면 되는 거예요. 그 조건이 뭐예요? 재산이에요. 그 재산만 있으면 나는 아버지 없어도 얼마든지 어디에 가서도 남부럽지 않게 잘 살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신과 신념으로 가지고 있다니까요. 그 확신과 신념이 있으니까 뭐를 요구하냐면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는 겁니다. 근데 아버지는 알죠. 이 아이가 재산을 갖고 나간다 하더라도 결코 제대로 살지 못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아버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누구는 알아요? 아버지는 알아요. 근데 이거 사실은 아버지만 아는 게 아니라 형도 알아요. 형이 이 재산을 가지고 나가서 온전한 삶을 이 동생이 살 수 없다는 사실을 형이 알아요. 봅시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 절 읽겠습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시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까. 이 큰형이 돌아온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 때문에 화가 나가지고 한 이야기예요. 거기에 이런 얘기 있다니까요. 아버지의 재산을 창녀와 먹어버렸다고. 이거를 큰형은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보고 한 이야기예요? 뭐 안 보고 한 이야기예요? 안 보고 한 이야기. 가, 따라가 안 갔으니까. 형은 안 따라갔다니까요. 안 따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안다 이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둘째 아들 뭐, 뭐 합니까? 네. 창기가 말아먹는다고요. 그러니까 탕진을 한다 이거예요. 그걸 형도 아는데 아버지들 모르겠습니까? 아버지도 그걸 안다 이겁니다. 저거 가지고 나가서도 쟤는 못, 제대로 못 살아. 그걸 아버지도 안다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재산을 그 둘째 아들에게 준다 이겁니다. 왜 줄까요, 여러분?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탕진하고 낭비하고 허비하고 버릴 거라는 걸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 재산을 준다 이겁니다. 왜 주냐면 아버지에게는 재산이 중요해요? 아들이 중요해요? 아들이 중요해요. 그래서 재산을 준다 이겁니다. 뭔 말이냐면은 이 아들은 신념을 갖고 있다니까요. 이거 갖고 나가면 나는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래서 늘 아버지한테 달라고만 한다 이거예요. 근데 그거 안 주면요. 아깝다고 안 주면요. 평생을 아버지하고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갖고 가서 실패를 하더라도 한번 살아봐. 그래서 네가 잘 살 수 있는 것이 재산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버지가 없으니 못 산다는 사실을 네가 알아야 돼 라고 해서 준다 이겁니다. 그리고 아들은 그걸 갖고 나가서 이제 나는 제대로 살 거야 하고 나가 살지만 그것도 어디 가서 사냐면 먼 나라 갔다고 돼 있어요. 어떤 먼 나라냐면 돼지를 키우는 나라라고 돼 있으니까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돼지를 안 키우니까 이스라엘 밖의 나라, 다시 말하면 믿음 밖을 나갔다 이거예요.
믿음 밖에 나가서 살았더니 제대로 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결국 어떻게 되더라고요? 망하더라. 그래서 돼지가 먹는 것도 먹지 못해서 탄식하는 그 지경까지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제서야 알아요. 그제서야 아, 내가 재산 때문에 못 사는 게 아니었구나. 아버지가 있어야 되는구나, 나는. 그래서 아버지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는 어떤 분인가? 그 종들도 대접해주는 아버지. 그러니 내가 돌아가면 아버지한테 아들 대접은 못 받더라도 내가 종으로만 살아도 그 집에 사는 것이 좋겠다. 그 마음을 갖고 돌아오잖아요. 돌아오니까 아버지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그를 기뻐 맞이해주는, 다시 아들의 지위에 갖다 놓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 이겁니다. 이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단지 뭐 권선징악, 아버지에게 불효하는 자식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 느낌이 팍 오시죠. 이야기는 그런 윤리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윤리책이 아니에요. 성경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떠한 사람이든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대단한 걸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망가뜨린다고요. 좋은 거를 주면 좋은 거로 자기를 빛내는 것이 아니라 좋은 걸 갖고 그 좋은 것마저도 망가뜨리는 것이 인생이라 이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이 없으면 진흙이라. 무가치한 자라 한단 말입니다. 사람을 인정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없는 백성은 그 백성의 삶이 결국 망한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죄인이니까. 여러분, 죄인이라는 말을 늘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으신 이를 부인하니 죄인이죠. 뭐 그렇지 않습니까? 낳아준 부모를 모르면 그보다 더 못난 죄인이 어디 있겠어요. 지으신 이를 모르니 부인하니 죄인이고, 그리고 사실이 아닌 망하는 길을 가고 있으니 죄인이고, 자기만 가는 게 아니라 옆에 사람들한테 가르쳐서 같이 가서 같이 망하고 있으니 그게 죄인 아니겠냔 말이에요. 그 죄인의 삶을 살다가 결국에는 뭐 망하는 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사람이 망하는 것은 환경이 아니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에덴에서도 망하잖아요. 환경이 부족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이 없이는 결탄코 떨어져 살 수 없는 자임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아는 것이 성경을 복이라 그런다고요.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을 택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이 노예이기 때문이에요. 노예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가진 것이 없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무언가를 가졌다 그러면 그거는 전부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는 것 아니겠어요? 노예니까 아무것도 없는 자이고, 아무것도 없는 자가 뭔가를 가졌다 그러면은 그거는 자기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전부 하나님에게서만 나왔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놀라운 걸 다 주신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을 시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종에서 자유민으로 만들어주셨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저들에게 주셨고, 반석에 물을 먹게 하셨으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도 저들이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 가나안에서 적들이 호시탐탐 노리면서 그 땅을 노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도요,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이고, 율법도 자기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고, 성전도 자기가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성전이 지어졌고, 기적도 전부 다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요. 이 모든 것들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준 것이 어찌 안 좋은 걸 주셨겠습니까? 분명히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듯이 아버지가 자녀에게 어찌 좋은 걸 안 주겠느냐. 자녀가 생선을 달라 그러는데 뱀을 줄 자가 어디 있으며, 떡을 달라 그러는데 돌을 줄 자가 어디 있겠느냐. 하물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찌 좋은 걸 안 주시겠냐 했으니 하나님이 주신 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에 마땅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좋은 거를 가지고 망하더라 이거예요, 지금. 그 좋은 것들을 망가뜨려 가면서, 심지어는 율법을 망가뜨려 가면서, 그 율법으로 예수님을 죽이기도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좋은 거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망하더라 이겁니다. 그것도 한 번 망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에 걸쳐서 망하더라 이거예요. 두 번 반복이니까 강조인 거 여러분 분명히 아실 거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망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는 거예요. 그 보여주고 싶은 것은 사람은 자기의 힘으로 이 땅을 영광스럽게 살지 못한다 이겁니다. 없어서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좋은 걸 잔뜩 갖다 주셔도 그거를 망가뜨리면 망가뜨렸지 그것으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지 못한다 이겁니다. 그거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로마서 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의의 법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라고요. 이스라엘은 의를 따라갔다고요. 율법을 따라갔다고요. 율법을 따라간 이유는 뭐겠어요? 나는 율법대로 살 수 있어요. 이방인은 안 돼. 이방인은 못 살아. 못 살으니까 하나님께서 안 주신 거야. 우리에게는 왜 율법을 주셨어? 우리는 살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걸 살아낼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께서 그거를 주셨어. 그럼 우리는 이것으로 살아 영광스럽게 이룰 수 있을 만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갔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율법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얼마나 연약한 인생인지를 알라. 너희에게 하나님이 꼭 필요한 자라는 걸 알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주셨는데 이스라엘은 그런 생각을 조금도 해보지 아니하고 나는 율법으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야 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그래서 자기의 힘과 자기의 뜻과 자기의 열심을 의지해서 율법의 길을 갔다고요. 갔더니 어떻게 되더라고요? 율법에 의해 도달하지 못하더라 이겁니다. 못 가더라 이거예요. 도중에 망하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께 통하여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율법 줬어. 좋은 걸 줬어. 그런데도 자기가 자기의 인생의 주인이 돼서 자기의 열심으로 가려고 했더니 그 길을 못 가더라 이겁니다. 이걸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방인을 들었어요. 삼십 절. 로마서 구 장 삼십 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라고요. 이방인은 율법의 의를 따라 살지 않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저들은 율법이 없으니까. 율법이 없으니까 율법의 의로 살지 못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에 도착을 하더라 이겁니다. 어떻게 해서요? 믿음으로 해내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믿음으로 한다는 건 이런 거예요. 내가 죄인이에요. 그래서 내 힘으로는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하냐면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회개를 한 거예요. 이제 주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그 죄를 씻어주신 거라 이겁니다. 씻어주셔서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거듭나니까 비로소 뭐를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아담의 족속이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족속이 됐다고요. 종족이 바뀌었다 이거. 이걸 거듭남이라 그런단 말입니다. 그 거듭나게 되어지니까 비로소 예배를 드리는데요, 온전한 예배를 드리더라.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을 알더라. 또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산 제물의 삶을 살기도 하며 그 인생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지치고 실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좁디 좁은 길을요 걸어내더라 이거예요. 믿음으로는 걸어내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율법으로 하지 못하는 일을 믿음으로써 그 일을 해내버리더라는 것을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증명하신 거예요? 이방인들을 통하여서 증명해 내셨다 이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결론이 로마서 삼 장 구 장 삼십삼 절입니다. 구 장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고요. 시온산에 돌 하나 뒀다 이겁니다. 모퉁이 돌을 뒀다고요. 그 돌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 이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은 자들은 저들이 믿음의 길을 끝내는 못 가더라는 증거가 되어져 버렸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요, 저들의 앞에 어떠한 난관과 환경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걸 뚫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내더라는 증거가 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나더라 이겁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이런 질문을 시작하고 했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사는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할까요? 안 원하실까요? 당연히 원하시죠. 아버지가 어떻게 자녀가 이 땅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더 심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만 영광스럽고 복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영생토록 복되고 영광스럽게 살기를 원하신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냔 말이에요. 환경이 조금 달라지면 되겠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소원하는 재물 몇 가지가 생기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뭐 출세 몇 가지가 되어주고, 좀 더 큰 집 짓고, 좀 더 큰 차 타고, 좀 더 힘있고 그러면 되겠냐 이거예요. 그거 안 된다는 걸 이미 역사가 증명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인생을 의지한다는 것은, 환경을 의지한다는 것은 썩은 동아줄을 붙잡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가진 것을 썩은 동아줄이라고 해가지고 대단히 죄송하지만 그 사람을 비난하는 것 같아 들릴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그런 의도가 전혀 없어요. 그거 붙잡지 말라고. 그거 붙잡으면 죽는다고. 온전한 길을 못 간다고. 그러니까 그거 붙잡지 말게 하기 위해서 사실을 이야기한 것이니까 그냥 사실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붙잡지 말고 너희가 정말로 붙잡아야 되는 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 이거예요. 이거 성경은 뭐 누차에 걸쳐서 얘기해요. 이거 좀 봅시다. 많이 봤지만 또 봅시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사람 처음 시작이에요. 사람 처음 시작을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사람 원래 흙이었다 이겁니다. 근데 그 흙이 하나님과 연합을 했다고요. 연합을 하니까 비로소 영광스럽게 되더라. 사람 처음이 이래요. 좀 더 가볼까요? 교회도 봅시다. 교회도 에베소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라고요. 이게 교회의 시작이에요. 교회가 되어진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그 머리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더 이상 머리가 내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판단하지 않아요. 판단은 예수님이 하시고 우리는 그 판단에 예수님이 하신 판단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순종하고 살아가는 그게 교회라고요. 그 교회가 되어진다면은 우리는 충만해져 간다 이거예요. 왜 충만해져 가냐면 머리가 충만한 분이니까. 여러분, 머리는 충만한데 몸은 안 충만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올림픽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일 등을 하면 뭐를 하나요?
금메달을 목에 걸죠? 목에 걸 때 머리만 올라가서 금메달을 받는다? 아니면 머리가 몸도 끌고 올라가서 같이 받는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아니, 아니 목사님, 올림픽 금메달은 달리기 한 선수는 다리가 잘해서 받은 거 아닙니까? 그럼 다리만 올라갈까요? 아, 그렇지 않잖아요. 온몸이 함께 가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이 충만한 분이시면 반드시 당신의 백성과 당신의 종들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충만하게 하신다 이거예요. 그러니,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환경을 개선하는 거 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다음이라 이거예요. 이 번, 이 번. 그건 이 번에 두시고 일 번은 뭐라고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연합을 해야 된다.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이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교회 다닌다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 누차에 걸쳐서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인, 예수인, 이 말이 더 멋있는 거예요. 기독교인, 이것도 같은 말이긴 한데, 아, 기독교인보다 예수인이 더 멋있지 않습니까? 아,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져서 주께서 말씀하셨듯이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 그게 예수인, 기독교인, 거듭난 사람이라 이겁니다. 그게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져 가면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뭐 억만금을 줘도 영광스럽게 쓸 것이고 또한 한 달란트밖에 안 줘도 그거 갖고 영광스럽게 쓸 거예요. 아, 네. 아, 한번 안 하니까 나오지 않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바라고 원하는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하셨어요. 반드시 주님께서 주신다 하셨으니까 그거 그냥 입원해 좀 두시고, 그건 좀 입원해 두시고, 이 시대에 교회가, 성도가 돈이 없어서 교회가 가난해서 세상에 손가락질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와 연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줘야 되는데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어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예수님은 하나의 내가 이 땅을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장식품의 역할밖에 안 되는, 그냥 성경책 들고 교회 가는 그런 정도밖에 안 되어졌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하라면 하고 멈추라면 멈추고 주의 영광을 꿈꾸고 주께서 주시는 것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기 바랍니다. 믿음이 승리하게 하고요. 믿음이 영광의 길을 가게 하고요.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복되게 합니다. 그 역사가 이 충만한 계절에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